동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 오진 않았지만 저희 학생들 여기까지 오게 할 수 있게 도와주신 것 감사드리고 추석이라 그런지 안 온 학생들이 많습니다. 다음 주에는 웃는 얼굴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목사님 설교 저희들의 마음의 길이 되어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신 오갈 데 없는 불쌍한 영혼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와 있습니다. 아, 좀 에, 혼냅니다. 누가 목에 힘을 내가 거듭났다는 것이 나타나는 특징이 뭐냐면 사람을 볼 때 의식주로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가 공부를 잘하느냐, 몇 평짜리 아파트에 사느냐, 무슨 차를 타고 다니느냐, 얼굴이 잘났느냐, 이것으로 보지 않는다. 산자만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산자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산자만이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한단 말이에요. 오늘은 날이 날이만큼 불고기 전골로 조직했습니다. 불고기 전골을 하고 어, 추석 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육발 좋아해, 육발.
아, 어제 말이 축구하는 돼가지고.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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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뭘 해도 잘하고 있어. 뭐, 철
유시라고 유, 아, 하지 마.
나 도, 도, 나는
알았어,
아니, 아니,
알았어,
진짜 경고예요. 경고예요.
이거 이거 아니야.
해리포터.
이거 하나.
도 나오고 개 나오면 너는 영웅이 돼.
도개, 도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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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도개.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이거니까 이게.
나 완전 정정 존나.